네, 제가 직접 뛰어보고 그 후기를 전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현재 지금 오 킬로미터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결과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와 테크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스포츠 그리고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신 분들이 기다리셨던 봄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하루에 거의 오 킬로미터 이상을 계속 실외 또는 실내 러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참 좋아하는 계절이 봄인데요. 제가 이렇게 러닝을 하면서 꼭 착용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워치인데요. 제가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 확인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러닝을 할 때는 얼마나 많이 했는지도 중요하지만 중간중간 제 페이스를 확인해야 제대로 된 방법으로 그리고 제 목표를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페이스를 확인하는 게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스포츠워치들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새롭게 출시가 되는 스마트워치, 스포츠워치, GPS 워치 제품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출시 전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던 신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 앞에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바로 이번에 가민에서 출시한 스포츠워치 사 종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모델은 가민 피닉스 세븐 시리즈고요. 그리고 이번에 국내에 처음 출시된 가민 에픽스 모델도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그냥 제품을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스포츠워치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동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조금 전에 오 킬로미터 아웃도어 러닝도 하고 왔습니다. 그 후기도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워치나 지피에스 워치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굳이 가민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는 브랜드고 스마트워치 탑 순위, 글로벌 순위에도 꾸준히 이름을 올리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아웃도어 활동을 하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죠. 이러한 가민에서 올 이월에 신제품들을 국내에 출시했는데요. 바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피닉스 세븐 시리즈 그리고 에픽스 시리즈를 국내에 출시했습니다. 피닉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저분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은 시리즈죠. 그런데 이번에 출시가 된 피닉스 세븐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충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이 있는 환경에서 사용할 때 충전이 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속시간이 최대 세 배나 길어져서 스마트 모드에선 최대 삼십칠 일, 지피에스 모드에서는 최대 백이십이 시간, 울트라 트랙 지피에스 모드에서는 최대 오백칠십팔 시간 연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크게 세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일 점 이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세븐 에스, 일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세븐, 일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세븐 엑스 모델이 출시가 되었고요. 총 열여섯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 가격은 백사만 원부터 백오십구만 원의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에픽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처음으로 국내에 출시된 아웃도어 프리미엄 GPS 워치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 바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 점 삼 인치 코닝 고릴라 글래스 디엑스가 탑재되어 있고요. 슬레이트 스틸, 사파이어 블랙 티타늄, 사파이어 화이트 티타늄 세 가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은 백이십사만 원부터 백삼십사만 원의 가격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자, 그럼 가민 피닉스 세븐 시리즈하고 에픽스 모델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공통점은 무엇이고 차이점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출시가 된 제품들 피닉스 세븐과 에픽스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들 가민의 GPS 워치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스포츠들을 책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십 가지 이상의 멀티 스포츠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실 때 어떻게 운동을 하고 있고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번 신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터치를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가민의 GPS 워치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기다리셨던 변화가 아닐까 싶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도 컨트롤을 할 수가 있지만 터치로도 컨트롤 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터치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터치를 통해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바로 이번 가민 신제품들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이번에 출시가 된 모델 중에 사파이어 솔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dual band 지피에스가 탑재가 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존 가민 워치들은 한 개의 지엔에스에스 신호를 수신을 했는데 이번 모델들은 두 개의 주파수 영역대의 신호를 수신하기 때문에 지피에스 정확도가 좀 더 높아졌고요. 그리고 속도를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숲이나 도심 등에서 러닝이나 라이딩을 할 때 정확하게 경로와 속도를 감지할 수 있는데요. 제가 오 킬로미터 러닝을 하면서 일부러 아파트 등이 많은 곳, 그리고 송신탑 등이 있는 곳들을 주위로 러닝을 했는데 정확하게 경로를 확인해주고 속도를 인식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품들의 특징은 실시간으로 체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운동을 하다 보면 내가 좀 더 달릴 수 있는지 아니면 이제는 힘들어서 포기를 해도 되는지 여기서 멈춰도 되는지 궁금한 경우가 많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체력을 확인할 수가 있고 페이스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체력에 맞춰서 운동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바로 이번 제품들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었고요. 개인적으로도 가장 마음에 드는 기능이 바로 이 실시간 체력 기능이었습니다. 또한 러닝이나 라이딩 등을 할 때 코스를 추가해서 급수대나 화장실 등을 미리 등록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남은 거리 정보를 시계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전방 안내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장거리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그런 정보가 아닐까 싶은데요.
다음에 라이딩을 할 때는 저도 이 기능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외에도 스마트폰으로 전송이 되는 전화, 문자 등의 알림을 받을 수 있는 스마트워치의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수면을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호흡수, 산소포화도, 심박수 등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요즘 인기가 있는 운동 중에 하나가 바로 골프잖아요. 이러한 골프를 즐길 때 사백이십 개 이상의 전세계 골프장의 코스 정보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골프를 즐기실 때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천 개 이상의 스키 코스도 지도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키를 즐기시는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은 십 에이티엠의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영 등의 운동을 하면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시리즈의 제품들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선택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먼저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면 피닉스 세븐 모델 같은 경우는 아웃도어 매니아 분들을 위한 스마트워치라고 할 수 있고요. 에픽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도심형 어반 아웃도어 스마트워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피닉스 세븐 모델들의 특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태양광 충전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바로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스마트 모드에서 최대 이십팔 일, 태양광 사용 시 최대 삼십칠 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GPS 모드에서는 최대 팔십구 시간, 태양광을 사용하게 되면 최대 백이십이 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 울트라 배터리 GPS 모드에선 이백십삼 시간, 태양광 모드에서는 최대 오백칠십팔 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즉, 한 번 충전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 모델들의 특징인데요. 실제 사용을 해보면 저처럼 GPS 모드를 사용해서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웃도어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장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 피닉스 세븐 모델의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피닉스 세븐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사 인치, 일 점 삼 인치, 그리고 일 점 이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세븐 에스 모델이 출시가 되어 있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기가 작기 때문에 손목이 가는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바로 이 피닉스 세븐 시리즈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큰 화면을 보고 특히 운동을 할 때 페이스 등을 빠르게 확인하고 싶어서 대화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븐 엑스 모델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세븐 엑스 모델 같은 경우는 야간 등산이나 러닝 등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플래시 라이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라이트가 나오게 해서 그리고 밝기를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에서 운동을 해야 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민 피닉스 세븐 시리즈 같은 경우는 세븐 에스와 세븐 모델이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피닉스 세븐 엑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컬러 중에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에픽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디자인만 보셔도 스포츠워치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일상생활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민 스마트워치 최초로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선명하고 밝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햇빛이 강한 상황에서도 워치 화면을 잘 보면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에픽스 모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이 모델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전송이 되는 정보들을 스마트워치에서 바로바로 확인하면서 사용을 하시고, 퇴근 후에 운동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GPS 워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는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주로 입는 비즈니스 캐주얼 등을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는 모델이었고요. 운동을 하면서 착용할 때도 잘 어울리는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에픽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스마트 모드에선 최대 십육 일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실 수 있고요. GPS 모드에선 최대 사십이 시간, 최대 배터리 GPS 모드에서는 최대 칠십오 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민에서 출시한 프리미엄 GPS 워치 피닉스 세븐 그리고 에픽스 모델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 제품들의 공통점은 무엇이고 또 차이점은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가민 신제품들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봄이 왔기 때문에 스포츠 그리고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GPS 워치를 착용하고 그런 활동을 할 때 본인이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 체크를 하면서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